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을 처음 찍게 된 아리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도자기로 만든 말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을 좋아하기 때문에 도자기로 말을 직접 만들어 봤어요. 그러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세팅 중이에요. 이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은 이 말이에요. 첫 번째 만들어서 그런지 실수도 많이 했어요. 다리도 짧게 되고 꼬리도 잘리게 됐네요. 이 말 이름은 첫 번째 만든 마이라고 합니다. 못 보셨을 수도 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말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말은 이 말. 간장 종지를 쓰는 건데요. 지금 그릇을 말이 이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말 이름은 마크라입니다. 저 마크를 좋아해서 마크라라고 이름을 지었나 보네요. 자, 다음 세 번째 말. 세 번째 말. 이건 백마고요. 제가 좋아하는 백마. 물감으로 색칠했어요. 굽지 않고. 그래서 조금 번져요. 이 말 이름은 이거 이렇게 봐야 돼요. 라크네요, 라크. 보이시나요? 라크. 네, 세 번째인데 세 번째가 잘 안 보이네요. 다음 네 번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말은 이 말입니다. 흑마인데요. 지금 이게 잘 안 세워져요. 다리가 지금 다쳐서 잘 안 세워지네요. 이 말 이름은 네 번째 그라. 그라네요. 아이고, 보이시나요? 다섯 번째 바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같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입니다. 보이시나요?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좀 멀리서 찍게 됐습니다. 말은 여섯 번째네요. 나라, 쌍둥이. 이 녀석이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사나이네요. 사나. 모습은 남자 같은데 이름은 여자 같네요. 자, 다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일곱 번째 프레입니다. 조금 시끄러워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인. 그리고 아홉 번째 바르.
바로 세 마리의 말이 있네요. 안장이 다 씌워져 있어요. 조금 안정적이긴 하네요. 다음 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이 10번째, 11번째, 12번째입니다. 이 말도 쌍둥이에요. 근데 만들다 보니까 색깔이 번져버렸어요. 물감을 칠했는데 굽다 보니까 색깔이 번졌네요. 10번째가 이게 10번째요. 10번째 르입니다. 10번째라서 잘 만들려고 했는데 잘 못 만들어졌네요. 11번째 라바. 만화에 나온 그 라바인가요? 12번째 라카닐. 이름이 저가 특이하게 지었네요. 다음 보여드릴게요. 13번째. 13번째는 어디 봅시다. 13번째가 이 말인가요? 13번째. 지금 아이고. 이름은 카느고요. 지금 한지를 붙여서 색깔을 좀 예쁘게 하고 싶었는데 한지가 부족해서 다 못 칠했네요. 다 붙이면 예쁠 것 같아요. 카느 14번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4번째는 색깔이 주황주황한 나나입니다. 14번째고요. 학교에서 만든 건데 조금 빨리 만들다 보니까 잘 못 만들어졌네요. 색깔을 이렇게 놔뒀어요. 색깔이 좀 특이해서 이렇게가 예쁠 것 같아서요. 자, 다음 15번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번째는 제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이 말입니다. 크리스마스 끝나고 나서 만들었는데 크리스마스를 잊지 못하고 계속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았어요. 산타 모자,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상징하는 초록색, 빨간색을 넣어서 만들었네요. 15번째 크스 1월 9일에 만들었네요. 제일 예쁜 것 같네요. 백마고요. 다음이 이 말. 지금 공주 스타일로 만들었는데요. 말을. 보석도 받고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어요. 자, 이 말은 이름이 다빈 16번째 1월 16일에 만들었어요. 다음 말 조금 상태가 안 좋아요. 만들긴 만들었는데 지금 이게 조금 목하고 다리가 떨어져서 다시 붙인 거예요, 지금. 요거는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 밑에 이름이 생늘이에요. 생늘, 이름 지금 이름이 생늘이고요. 생일 때 만들어서 그런 거예요. 생일은 <laughs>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지금 가린 겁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지금 이제 말을 다 집합해서 보여드릴게요. 기다리세요, 조금만. 지금 세팅 중입니다. 아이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가 지금 쓰러지려고 하는 말들은 있어서 쓰러지려고 하는 말들은 지금 그냥 눕혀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들은 이렇게 있습니다. 저거보다 많이 만든 것 같네요. 첫 번째 찍은 거라서 실수도 했지만 좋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었다면 구독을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